신입 유튜버들이 좌충우돌 도전기 도전하라 코리안 유튜버.
아, 잠시만. 아, 낙댐. 죽었다, 이거.
갑작스러운 동료의 죽음,
한 명 보였고, 위에 두 명 총소리가 풀어졌어.
산속에서 펼쳐지는 미스테리한 사건들, 기적적인 시야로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정성대왕. 분명히 무언가 날 지켜보고 있었다. 과연 그는 그 산속을 살아서 탈출할 수 있을 것일까? 부트캠프에서 넘어오면 이쪽에 많이 올 텐데.
배 지나가요, 강으로. 한 대.
까비. 아깝습니다.
오, 떡상. 떡상, 떡상. 호이.
元気ですか? 거기 잘 지내? 난 잘 못 지내. 왜냐면, 왜냐면, 그냥.
우, 으, 우, 우.
아이고, 자기장에 따라 어떻게 해야 될지 갈리겠네요. 이십오 방향 마을에서 건너오고 있어요. 바다로 건너는 것 같은데.
예. 확인. 컷.
Nice, nice, good. 아래, 아래.
어, 깔끔. 하나씩. 컷. 네, 카고팔 있어요. 네. 여기 힐템 많은데 좀 드시겠어요?
예. 그냥 다음 자기장 보죠, 그럼. 마지막으로 넘어오는 애들 다 컷하고 들어가.
다리, 다리, 다리.
예, 갑니다.
다 건너왔어요. 아이고, 한 삼백사십 정도에 있을 겁니다. 저 스마트핑 사람, 스마트핑.
예, 확인.
쏠게요.
두 명이에요.
하나는 두 대. 자기장 가야 되네요.
정면 똥간. 노란 핑에 있어요.
넵. 다시 뺍니다. 저희한테 맞던 애들.
기절.
Nice.
한 명 더 뛰어요.
Nice.
컷.
컷, 나이스. 여기 못 올라가나요? 올라가지는 것 같은데. 아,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, 됐다. 저 끝, 끝쪽으로 해서 비비다 보니까 됐어요.
아우, 모르겠어요. 전 좀 돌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올라갈 때 위험할 것 같은데, 이거.
아, 올라갈까요?
예, 오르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. 풀 도핑하고 움직일게요. 산 꼭대기 위.
쐈어요, 지금.
네, 여기 완전 절벽 아래로 오시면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, 붙을게요, 저도. 아, 잠시만. 아, 낙댐. 죽었다, 이거. 뭐야, 살았네?
어, 사르, 사르셨어. <laughs> 저희 근데,
와, 떨어졌어. 아, 밑에 있네요, 사람.
어,
아, 점프 잘못해서 떨어졌네요. 아. 대정면에 사람 있어요.
네. 암벽 등산 <laughs> 메타.
아, 이걸 떨어져 버렸네. 자리 괜찮은데요, 그래도? 지금 아래 한 명 보였고, 위에 두 명, 지금 총소리가.
자리 한 군데 잡고 그냥 일단 사람들 다 확인하죠. 네, 거의 아늑하네요.
네네, 여기 있을게요. 사람 위에 있는 애들이 뛰어내릴 수도 있어서 <laughs> 뛰어내리면 죽을라나?
네, 위에는 위에는 웬만하면 뛸 거예요.
네네네, 여기 있어볼게요.
그다음 이거 다음은 이제 구상 싸움이어가지고
풀도핑 할 거 남겨두시고, 바로 위에 있네요, 지금.
네네.
정면 사람, 정면 사람.
나이스.
이제 이거 엎드려 계시면 안 되고 앉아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위에서 살짝만 보여도 맞아 죽어요, 지금. 바로 위에 있어요.
네.
아래는 어차피 절벽 밑이라서 못 보거든요, 절대. 위만 상관하면 돼요.
넵.
아래 있는 애들이 편할 것 같은데 이건.
네, 저랑 아무래도 위에 있는 애랑 싸워야 돼서.
네, 아래는 그냥 자기장 중심으로 가서 이제 도핑할 테니까.
정한되면 마지막에 뛰어내려서 총으로 쏴 죽여야 될 것 같긴 한. 바로 위, 바로 위, 그 돌 위. 방금 살짝 얼굴 보였어요, 그 뒤에서.
아, 이런, 이런 구삼사공 진 거잖아요.
아, 일단 상관없어요. 그냥 거기서 한 번 더 버. 바로 위에 저 돌 위에 한 명 있었는데. 구상 빨 준비.
경박, 경박사.
어, 끝났네.
오, 일 등! 일 등!
밑에 뭐 한 거지?
일 등!
밑에 애들이.
<laughs> 나이스, 님, 나이스. 수고했어요.